초콜릿 그리고 즉석식품을 꼼꼼히 점검해주세요. 항상 어두운 밤을 밝혀주는 등대와 같은 CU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네, 30분 정도 면접을 보고 나왔는데요. 면접 보는 내내 제가 하는 말을 잘라먹거나 말하는 도중에 다른 질문을 해가지고 뭔가 생각을 정리하면서 얘기하고 있었는데 그걸 계속 잘라먹으니까 정리도 안 되고 또 다른 말 했다가 또 이런 말 했다가 자꾸 왔다 갔다 하니까 뭔가 찜찜하게 면접을 보고 나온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뭔가 제가 속에 생각하고 있던 얘기들을 다 못해서 아쉽기도 하면서도 되게 기분이 나쁘고 찜찜하더라고요. 그리고 왜 그렇게 MBTI를 물어보는지 모르겠어요. 심지어 혈액형도 물어보시더라고요. 아, 진짜 아직도 이런 걸 물어보나 싶어가지고 면접을 붙어도 기분이 좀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면접 결과 편집일자로는 지금 6월이어서 면접은 떨어졌습니다. 예. 떨어질 것 같았고 별로 기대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계속 이력서를 넣고 있거든요. 근데 몇 군데가 또 연락이 와가지고 면접을 또 봐야 돼요. 그래서 아무래도 계속 면접을 봐야 되고 하는데 이렇게 계속 알바를 빠지고 또 반차 계속 내고 하기에는 너무 피해를 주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거기 계신 반장님한테 솔직하게 얘기를 드리고 그만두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월요일부터 계속 이제 이력서 넣고 그다음에 그런 뭐지? 사전 인터뷰 같은 거 이렇게 쓰고 하느라고, 그래서 월요일부터 안 나갔고, 그리고 오늘 이제 그 출입 카드를 이제 거기 일하는 데다가 두고 왔어요. 네. 뭔가 얼굴 뵙기가 좀 민망해가지고 그냥 그 출입증 카드를 화요일 날은 항상 직원들끼리 모여가지고 무슨 <clears throat> 조회 같은 걸 쓰거든요, 아침에. 그래서 그 조회하는 시간에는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 <laughs> 맞춰가지고 딱 가서 출입증 카드 탈의실에다가 이렇게 딱 올려놓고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이번 주는 거의 면접주예요, 면접. <laughs> 계속 몇 군데 연락이 와가지고 내일도 면접을 봐야 되고 목요일도 면접이 잡혔어요. 그래서 면접 보고 이제 연락이 와야지 이제 출근을 할 수 있는 거니까 거기서 만약에 면접 본 데마다 다 연락이 오면 좋겠지만은 한 군데만 <laughs> 연락이 오면 어쩔 수 없지만 그 몇 군데 중에 고를 수 있으면은 골라서 이제 갈 생각이거든요.
근데 사실 <clears throat> 100% 마음에 드는 회사가 어디 있겠어요. 다 운도 좀 있고 저의 선택에 달린 거니까 또 회사가 또 어떤지도 봐야 되고 하니까 분위기도 봐야 되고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clears throat> 화요일 쉬는 날이고 내일부터는 제가 10,000원의 행복을 할 생각이거든요. 그래가지고 10,000원의 행복할 수 있을까요? <laughs> 10,000원으로 할 수 있을까? 그래가지고 오늘 마지막으로 맛있는 걸 좀 시켜 먹으려고 돈가스, 오므라이스 위에 돈가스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메뉴를 시켰거든요. 그래서 진짜 <clears throat> 지난달 한 4월에 배달을 좀 많이 시켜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번 달은 좀 배달 음식도 좀 줄이고 돈도 소비도 좀 줄이고 하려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진짜 먹고 싶은 거 하나 시켜 먹으려고 돈가스랑 오므라이스 같이 이렇게 있는 메뉴를 시켰어요. 그래도 한 가지 메뉴밖에 안 시켰어요. 투 메뉴 안 시켰어요. 메뉴를 한 가지만 시키다니. <clears throat> 냉모밀도 먹고 싶어가지고 엄청 고민했거든요. 근데 그 후기 약속 있잖아요. 그 후기 남기는 거 약속하는 걸로 해서 서비스를 받는 거로 이렇게 묵사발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냉모밀 대신 묵사발로 대신했습니다. 지금 너무 배고파요. 아침부터 또 막 그 출입증 카드 놓으려고 <laughs> 거기 갔다 오고 또 카페 가서 또 그 영상 편집 좀 하다가 그러고 집에 왔거든요. 그래서 먹고 또 모처럼 이렇게 쉬는 날이니까 또 뭘 해야 할까 그래서 좀 생각 좀 하려고 하거든요. 못 본 영화도 보고 그다음에 또 가고 싶었던 카페도 가고 뭐 이렇게 해볼까 생각 중이긴 한데 또 나가면 돈이잖아요. 그쵸? 이번 주부터 또 10,000원의 행복을 하겠다고 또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도 아껴야죠. 아껴보려고 합니다. 10,000원으로 해결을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지난주에 제가 부모님 본가에 가가지고 야채 막 버섯이랑 호박도 좀 얻어오고 명이나물 장아찌도 <clears throat> 장아찌를 담그셨다길래 그것도 좀, 가져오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좀 버틸 수 있을까. 그리고 만 원의 행복인데 또 저만의 큰 혜택이라고 하면은 제가 편의점 알바를 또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또 폐기 도시락이나 김밥 이런 것들을 또 갖고 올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또 같이 식비를 해결하면은 만 원의 행복 좀 쉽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또 모르겠어요. 한번 열심히 해봐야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내일부터 이거 계속 미루다가 내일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원래는 월요일부터 시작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월요일날 제가 마라탕을 시켜 먹는 바람에 실패로 돌아갔고 다 내일부터 수요일부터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조용하지?
다이소를 이용해주시는 고객님들께 안내해드립니다. 우리 다이소에서는 일회용 쇼핑봉투 사용 금지에 따라 다회용 봉투인 종이봉투 또는 타포린백을 유상 판매하고 있습니다. 종이봉투 및 타포린백은 계산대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고객님, 상품의 위치와 매장의 재고 현황이 궁금하신가요? 다이소에서는
안에 같이 브러쉬도 주거든요. 요런 젤 타입으로 생겼고, 네, 페이스 가글 약간 이런 거라서 또 이렇게 칫솔처럼 이렇게 또 같이 넣어줘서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샘플은 네, 요렇게 있고, 여기 하나 더 있네요. <laughs> 네, 이렇게 구성품이 이렇게 들어있고, 이걸로 같이 이용해서 이렇게 문대주면 되나봐요. 네, 감사합니다.
현금을 받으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